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에게 다가올 즐거운 일이 무엇인지 함께 타로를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 원석 중에서 선택해 주세요. 청금석, 자수정, 호안석, 형석. 청금석님, 나에게 다가올 즐거운 일이 무엇일까요? 카드를 볼게요. 세 장을 볼 건데요. Wands 칠 번 카드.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아질 것 같고 좀 바쁘실 것 같네요. 일복이 터질 것 같은데 내가 좀 더 괜찮은 입장, 좋은 입장에서 일을 많이 할 수 있겠다. 그리고 한 장 더 볼까요? Page of Wands 카드. 그래서 이 일을 통해서 내가 기초를 탄탄하게 닦고 미래를 바라볼 수 있겠다. 이 일을 통한 금전적인 소득이 있을 것 같고 이 일을 통해서 미래를 준비하겠다. 이렇게 보이는데요. 한 장 더 볼게요. Ace of Pentacles 카드. 결국은 나는 내가 원하는 것 그 이상의 금전적인 소득을 많이 얻겠다. 여기로 본다면 건물도 사고 집도 짓고 땅도 있고 굉장히 멋진 미래, 행복한 미래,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미래를 내가 곧 가질 수 있겠다. 그래서 많은 일들이 나에게 다가오고 이 일을 나는 분명하게 자리 잡고 이로 인한 큰 부자가 되겠다. 이렇게 나왔는데요. 어, 그런데 이게 믿어지시나요? 정말로 그럴까? 왜 그럴까? 나는 왜 이렇게 큰 부자가 될까? 일단은 청금석님께서는 돈 관리를 아주 잘하시고 그리고 내 것에 대해서 나를 잘 지키는 그런 분이라고 나왔는데요. 그리고 떨어진 카드가 Page of Pentacles 카드예요. 돈에 대해서 어떤 기초 감각이 있고 기초 지식이 있다. 그래서 충분히 나는 아주 작은 일이든 큰 돈이든 작은 돈이든 나는 이것을 통해서 금전적인 소득을 굉장히 크게 불릴 수 있는 그러한 상황들이 앞으로 나에게 일어나겠다. 그래서 이러한 즐거운 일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청금석님께서는 지금 어떻게 하면 좋을지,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볼까요?
컵 오 번 카드인데요. 지금 금전적인 손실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내가 동업자랄지 주변 인물로부터 굉장히 실망했거나 어떤 슬픔이 있었다면 여기에 대해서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나쁜 건 아니고 내가 경험해야 할 사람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제 앞으로 나에게 다가올 수 있는 멋진 사람, 동료, 동업자, 그리고 또 나아간다면 내가 어떤 시련을 당해서 힘들 수도 있지만 결국은 나는 남아있는 다른 인연이 있기 때문에 그 인연을 생각하면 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청금석님을 위한 힌트 카드를 볼게요. Page of Sword 카드, Two of Sword 카드. 앞으로는 청금석님께서는 나에게 맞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내가 경험했던 것들을 토대로 선택하면 되겠다. 내 감각이랄지 지금까지 나의 경험을 통해서 아, 이런 사람은 내가 함께 동업하면 안 되고 함께 나의 연인이 되면 안 되고 나의 친구가 될 수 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내가 분명하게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눈을 가졌기 때문에 이 점을 분명하게 하신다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동안 청금석님께서는 좀 인간관계 때문에 마음이 아팠고 힘들었지만 앞으로는 나에게 곧 다가올 새로운 일들, 그리고 기초적인 작업을 할 수 있는 상황들, 그 일들을 통해서 큰 돈을 벌고 또 청금석님 자체가 돈 관리랄지 돈에 대한 감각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기본을 바탕으로 크게 나의 풍요로운 미래를 구축하겠다. 이렇게 나왔어요. 청금석님을 위한 리딩 마칠게요. 자수정님, 나에게 다가올 즐거운 일이 무엇일까요? 펜타클 사 번 카드가 나왔어요. 앞으로 나는 금전적인 상황들이 좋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네요. 더 열심히 모으고 아주 차근차근 작은 돈을 크게 만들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네요. 그리고 한 장 더 볼까요? 허밋 카드가 나왔어요. 나는 내가 하고자 하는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할 것 같고 차곡차곡 모은 돈으로 이제는 좀 휴식하면서 그 다음 단계를 준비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네요. 한 장 더 볼까요? Ten of Cups 카드가 나왔어요. 나는 가족들과 더불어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불어서 이제 일보다는 내가 열심히 모아둔 것을 바탕으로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공부하고 가족들과 더 시간을 많이 보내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네요. 그러면 어떤 공부를 하고 왜 이런 시간들을 보내고 싶은지 카드를 볼까요?
아이디어 카드가 나왔어요. 아주 옛날부터 이러한 삶을 원했어요. 내가 원했던 삶, 그리고 Guardians of Wands 카드가 나왔는데요. 내가 열정적으로 꿈꾸던 일들, 이제 나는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하고 싶은 공부, 내가 평생 경험을 통해서 얻은 것들에 대해서 이것들에 대해서 좀 더 통합하고 이 경험을 바탕으로 깨달은 것들을 이제 차근차근 시도하겠다. 이런 상황인데요. 그러면 앞으로 자수정님께서 해야 할 일은 무엇인지 볼까요? 소드 칠 번 카드가 나왔네요. 타워 카드가 나왔어요. 내가 좀 다른 사람들에게 나의 것들에 대해서 주장했으면 좋겠다. 예전처럼 살지 않았으면 좋겠다. 예전의 상황들을 이제는 다시 반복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나왔는데요. 어떤 상황인지 한 장 더 볼게요. 정의 카드가 나왔는데요. 내가 이제는 누군가에게 말해도 정당한 것들을 내가 얻어야겠다. 정의로운 상황들을 내가 주장해야겠다. 그렇게 해야 앞으로 내가 원하는 삶을 지속해서 이끌어갈 수 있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러면 자수정님을 위한 힌트 카드를 볼게요. 달카드, 허미카드가 한 장 더 나왔네요. 아무래도 미래에 대해서는 나는 분명하게 알 수는 없지만 내가 원하던 거, 내가 마음속에서 꿈꿨던 거, 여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생각하고 열정을 가지면 내 마음속에 현명한 목소리가 나의 길을 인도해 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자수정님께서는 무엇보다도 지금 현재 상황에서 뭔가 불만족스럽고 올바르지 않다고 생각되는 것에 대해서 올바른 판단을 하면 좋겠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자수정님께서는 이 Ten of 카드처럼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과 가족을 이루고 또는 나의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들을 더 보내겠다. 이렇게 나왔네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나의 감정이 좀 더 만족하고 충족되겠다. 그래서 자수정님께서는 나 자신을 위한 삶을 주장하고 사셔도 되겠다. 이렇게 나왔어요. 자수정님을 위한 리딩 마칠게요. 호안석님, 나에게 다가올 즐거운 일은 무엇일까요? 카드를 볼게요. Page of Sword 카드, Six of Sword 카드, Sword 삼 번 카드. 호안석님께서는 지금 현재 내가 어떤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문제를 내가 어떻게 하면 누군가의 도움을 얻든 또는 혼자의 힘으로든 이것을 이제 내가 감당하고 해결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일들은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볼게요. 힘카드가 나왔어요. 앞으로 호안석님께서는 조금 더 인내하고 기다리고 또 미래에 내가 원하는 것들을 꿈꾸면서 조금씩 조금씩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갈 것 같다. 그래서 더 나아질 것 같다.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는 무엇이 문제인지 볼까요? Page of Cups 카드, Ten of Sword 카드. 호안석님께서는 두 가지 형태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사랑에 대해서 조금은 마음이 상하고 누군가를 떠나보낼 수도 있고 누군가를 잃어버린 상황에서 굉장히 좀 힘들 수도 있겠다. 어떤 이별이 있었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이고요. 또는 일에서 굉장히 큰 변화가 일어났고 나는 일을 통해서 내 마음을 좀 수습해야 되고 내 상처를 치유해야 하는 상황이겠다. 이렇게도 보이는데요. 호안석님께서는 지금은 미래를 보시면서 내 마음을 치유하고 내 희망을 거는 것도 좋겠다. 이렇게 보이네요. 그러면 호안석님께서는 앞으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볼까요? 일단은 상처 치유 같은데요. Seven of Sword 카드, 황제 카드. 나 자신을 어떻게 해서라도 이 힘든 상황에서 벗어나야겠다. 나 자신을 스스로 일으켜야 한다는 마음가짐이 아주 중요하겠다. 그렇다면 내가 누군가에게 도와달라고 하지 못하는 성격이라 하더라도 누군가 나를 도와주도록 이야기를 해볼 수도 있고 물불 안 가리고 나를 우선 일으켜야 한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러면 호안석님을 위한 힌트카드를 볼게요. 절제카드가 나왔어요. 계속해서 나를 좀 더 관리하고 인내하고 그리고 또 이 전차카드처럼 지금 가만 있지 마시고 밀어붙이고 시도하고 그래서 성공하라고 해요. 만약에 사랑의 문제로 마음이 아프신 분이었다면 새로운 사람을 만나도 좋겠다. 그리고 내 마음을 새로운 사람을 통해서 치유해도 좋고 그리고 내가 좀 더 적극적으로 다른 사랑을 시도해봐도 좋겠다. 이렇게도 보이고요.
만약에 나의 일에서 지금 치유해야 될 상황이고 뭔가를 기다려야 되고 미래에 대해서 준비해야 될 상황이다. 이러면 내가 좀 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봐도 좋겠다. 그리고 필요하다면 내가 좀 염치 없는 부탁도 해도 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그것은 곧 일시적으로 나를 힘들게 할 수 있지만 나는 이 문제를 이제 이 황제 카드처럼 다 감당하고 독립적으로 나의 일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성공을 이끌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겠네요. 그러면 이러한 일은 언제쯤 일어날지 카드를 더 볼게요. 삼 개월 정도 더 지나야 되지 않을까. 아직까지는 내가 조금 더 노력하고 준비하는 단계다. 이렇게 보이네요. 호안석님을 위한 리딩 마칠게요. 나에게 다가올 즐거운 일은 무엇일까요? 카드를 볼게요. 교황 카드가 나왔어요. 결혼하실 수도 있겠네요. 만약에 결혼을 하셨고 일에 대해서 관심이 높으신 분은 누군가에게 나의 노하우를 전수하고 교수가 된다거나 강의를 하신다거나 책을 쓰신다거나 누군가로부터 전문가로 인정을 받겠다. 그리고 돈도 많이 버시겠다. 이렇게 나왔고요. 한 장을 더 보면은요. King of Cups 카드. 사랑을 얻으실 것 같고 내가 원했던 예술 활동을 하실 수도 있겠다. 그리고 월드 카드가 나왔는데요. 나는 우리나라에서만 나의 일이랄지 이름을 날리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나의 이름을 날릴 수도 있겠다. 활동 무대가 좀 더 넓어지겠다. 이렇게 보이는데요. 어, 정말 믿어지시나요? 왜 그럴까요? 한 장을 더 뽑아볼까요? Page of Coins 카드. 예전부터 잘 해왔다. 나는 예전부터 잘 해왔고 기초가 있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고 다른 사람과는 다른 견해와 어떤 전문가적인 독특함이 있다. 나는 이 일에 대해서 많이 희생하고 또 시간을 많이 들여서 연구했다. 그만큼 애쓰고 노력한 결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만약에 사랑에 관한 거라면 형석님께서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완벽하게 결혼으로 이어지겠다. 그래서 하나의 이야기가 마무리되고 이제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겠다. 이렇게도 보이네요. 그러면 형석님을 위한 힌트 카드 볼까요? 소드 팔 번 카드. 자신을 너무 힘들게 하고 안 될 거라고 생각했던 마음들, 여기에 대해서 분명하게 나의 부정적인 생각들을 분명하게 잘라내면 좋겠다. 그래서 좀 더 나를 자유롭게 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힌트 카드가 말해주고 있네요. 형석님을 위한 좋은 카드를 뽑아볼게요. Page of Pentacles 카드가 한 장 더 나왔네요. 아주 사소한 것들, 작고 소소한 것들을 소중하게 여겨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내가 미래를 위해서 큰 일을 하기 위해서는 사소하고 어쩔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내가 돌아설 줄도 알고 포기할 줄도 알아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어떤 포기인지 한 장을 더 뽑아볼게요. 사랑인데요. 그리고 한 사람과 맺어지려면 한 사람은 포기해야 된다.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고요. 그리고 하나의 일을 분명하게 하려면 하나는 포기해야 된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형석님을 위한 리딩 마칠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뵈어요. 감사합니다.